오늘의 큐티 말씀은 예레미야 십구 장 십사 절부터 이십 장 육 절입니다. 제목, 매맞고 감금된 예레미야. 먼저 앞뒤 문맥을 살펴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예레미야에게 토기장이에게서 항아리를 하나 사서 백성과 제사장들 가운데 몇 명을 데리고 질그릇 조각 성문 하시드문 입구에 있는 힌놈의 아들 골짜기로 가라고 말씀하십니다. 그곳에서 심판의 메시지를 선포합니다. 그리고 들고 있는 항아리를 깨뜨리면서 심판을 선포하시는데 한번 깨지면 다시 합칠 수 없다는 것에 강조점을 두고 있습니다. 이 항아리는 유다를 가리킵니다. 남유다가 아예 박살날 정도로 심판을 받을 것입니다. 골짜기에서 심판에 대한 메시지를 선포하고 나서 이제는 예루살렘 성전에서 다시 한번 재앙에 대한 선포를 합니다. 이때 제사장 바스훌이 나타나서 예레미야를 폭행하고 차고 목에씌우는나무고랑을 채워버립니다. 예레미야가 이렇게까지 하면서 간절히 바라고 외쳤던 것은 바로 유다의 심판, 재앙이 얼마 남지 않았으니 회개하고 여호와께 돌아오라는 것입니다. 문단을 나눠보겠습니다. 십구 장 십사 절부터 십오 절은 성전뜰에서 설교하다. 이십 장 일 절부터 이 절은 예레미야에게 때리고 착고를 채우다. 삼 절부터 육 절은 바스훌이 심판을 받다. 십구 장 십사 절에 보면 예레미야는 여호와께서 자기를 보내어 예언하라고 한 도벳에서 돌아와서 여호와의 성전 뜰에 서서 모든 백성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예레미야는 이번뿐만 아니라 장소를 불문하고 계속해서 유다 백성들에게 심판, 재앙의 경고를 외칩니다. 예레미야 이십육 장에도 예루살렘 성전 뜰에서 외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십오 절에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고집을 피우며 여호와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는 표현을 목을 굳게 또는 목을 곧게 라는 표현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예레미야는 요시야 왕 통치 십삼 년째부터 지금까지 이십삼 년 동안 여호와의 말씀을 백성들에게 꾸준히 알렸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백성들은 여호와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거나 말씀을 듣고 순종치 않았습니다. 이십 장 일 절에 보면 임멜의 아들로서 제사장이면서 여호와의 성전의 총감독으로 일하는 바스훌이 있었는데 예레미야가 성전뜰에서 선포하는 모든 말을 들었습니다. 레위지파 사람들 가운데 제비를 뽑아서 성전에서 일을 하도록 했습니다. 그 가운데 열여섯 번째 제사장이 임멜입니다.
제사장이면서 성전의 공공질서를 유지하기 위해 세운 최고의 책임자가 바로 바스훌입니다. 이 절에 보면 제사장 바스훌이 선지자 예레미야를 때리고 그에게 목에씌우는나무고랑을 채워 베냐민 문 위층에 가두었습니다. 바스훌이 예레미야를 때린 것을 채찍질한 것으로 봅니다. 착고는 죄인의 몸이 뒤틀리도록 채워놓는 형구, 나무 토막이거나 아랫부분에는 발을, 윗부분에는 손과 머리를 넣어 잠그는 구조물로 볼 수 있습니다. 바울과 실라가 감옥에 갇힐 때 발에 착고를 채워진 적이 있었지만 한밤중에 기도하는 가운데 옥터가 흔들리고 풀려진 사건이 있었습니다. 삼 절에 보면 다음날 아침 제사장 바스훌이 예레미야의 착고를 풀어줄 때에 예레미야가 바스훌의 이름을 마골 미사빕이라고 바꿉니다. 마골 미사빕은 사방으로부터 두려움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사 절에 보면 바벨론이라는 단어가 처음으로 등장합니다. 바벨론 왕이 여호와 하나님께서 유다에게 내려진 재앙, 심판의 도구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오 절에 보면 왕궁의 모든 것과 왕의 조상들이 쌓아 두었던 것이 바벨론으로 옮긴 바 되고 하나도 남지 아니할 것이라고 하셨습니다. 실제로 남유다 여호야긴 왕이 바벨론 왕에게 잡히고 여호와의 성전의 보물과 왕궁의 보물을 빼앗기며 다 파괴되었습니다. 육 절에 보면 선지자들은 여호와의 이름으로 거짓 예언을 하였습니다. 이 거짓 예언자들은 여호와께서 보내지도 않았으며 말씀도 주지 않았지만 이들은 거짓 계시와 점술과 헛된 것과 자기 마음의 거짓으로 예언하였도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절마다 상세한 설명과 구절에서 그리고 핵심 내용과 중심 줄거리는 네이버 블로그에 올려져 있습니다. 내게 주시는 교훈입니다. 수차례 재앙을 선포하고도 얻는 것은 폭행과 감금이었습니다. 때로는 복음을 전하다가 사람들에게 미움과 욕설을 듣기도 하며 심지어 교회 다니시는 분들이 방해하기도 합니다. 그래도 기쁘고 즐거운 것은 나 한 사람이 전한 복음으로 인해 한 사람이 예수님을 영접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일이 우리 눈앞에서 일어나기에 기도하며 나가는 것입니다. 아무리 외쳐도 복음을 거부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저희 전도팀은 그들을 미워하거나 싫어하지 않습니다. 전도에는 실패가 없습니다. 그들이 복음을 듣기를 거절했다고 해서 실패한 것이 아닙니다. 전도의 실패는 하지 않는 것이 실패입니다. 복음을 거절하는 것은 아직 익지 않는 열매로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전도에는 실패가 없고 단지 늦어질 뿐입니다. 바스훌은 예레미야를 통해 선포되는 여호와의 말씀을 예사로 여겼고 선지자 예레미야를 폭행하고 감금했습니다. 그런 그에게 바스훌 대신 마골 미사빕이라는 아주 무서운 이름을 받았습니다. 그의 행동과 마인드로 얻어진 이름입니다. 나의 삶을 되돌아보기를 원합니다. 나의 신앙생활과 나의 마음가짐을 통하여 하나님은 나에게 어떠한 이름을 주실까요?
정말 나의 삶을 좋게 여기시고 나의 이름을 기억하시며 새롭게 하실 하나님을 기대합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나 자신이 하나님 말씀에 민감하고 늘 그 음성에 귀를 기울이며 살아가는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